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일일 경기의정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상임위원회를 중심으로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소관실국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부족한 부분을 지적하기도 하고 개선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먼저 기획위원회는 경기개발연구원 등 다섯 곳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의원들은 기업의 수도권 이전에 따른 인재 유출에 대비하고 유능한 인재를 확보하는 데 힘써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농림수산위원회도 제이 차 회의를 열어 수산산림국과 농림진흥재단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의원들은 추진 중인 사업이 잘 정착될 수 있도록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보건복지공보위원회는 복지여성실 등 세 곳의 업무 보고를 받았으며 의원들은 장애인을 위한 시설의 실태를 파악하고 철저한 관리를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는 여성가족국 등 다섯 곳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의원들은 취업을 위한 실질적인 교육 프로그램이 이뤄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제삼 차 회의를 열어 교육국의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의원들은 생활기록부의 목적이 평가가 아닌 교육을 위해 쓰여야 한다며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상임위원회의 조례안과 결의안 심사 소식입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제이 차 회의를 열어 경기도 업무추진비 집행기준 및 공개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했습니다. 이 안건이 제정되면 업무추진비 사용에 관한 집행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함으로써 예산 집행의 효율성과 책임성을 확보하고 투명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경기도 내 친수구역 지구지정 중단 촉구 결의안을 심사했습니다. 이 안건은 정부의 친수구역 지구 지정에 따라 최대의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도를 비롯한 대도시 주변의 지구 지정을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큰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